저희 사무실에 오시는 어머님들이 공통적으로 토로하시는 고민 중에 하나, 아이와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아이가 듣지를 않아요. 얘기 좀 하자 그러면 방문 닫고 들어가요. 이렇게 얘기들을 하십니다. 음, 제가 두 가지 사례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실제로 겪었던 일입니다. 아이는 다섯 살이었습니다. 어린이집을 다니는 아이였고요. 이 아이가 엄마를 너무 힘들게 하니까 엄마가 양육 코칭을 받겠다고 오셨습니다. 엄마가 양육 코칭을 받는 동안 아이는 밖에서 우리 표선생님하고 장선생님하고 많이 놀았습니다. 뛰어다니기도 하고. 자, 어머님이 어느 날 오셔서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실제 있었던 이야기. 아이를 데리고 둘째가 있으니까 나들이를 갔습니다. 음, 근데 아이가 차에서 카시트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도착을 해서 아이를 깨웠습니다. 근데 아이가 잠에서 깨니까 좀 춥죠. 으슬으슬하죠. 사람이 자다가 깨면 그럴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다섯 살 난 아이는 좀 불쾌하겠죠. 엄마는 어린 동생을 안고 있었고 아빠는 이제 운전하시다가 시동을 끈 상태였습니다. 근데 잠에서 깬 이 다섯 살짜리 아이가 엄마에게 엄마 안아줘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엄마 안아줘 그리고 울었습니다. 어머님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엄마 안아줘. 음, 안고 있던 둘째를 남편에게 맡기고 그 아이를 안아줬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이 어머님은 아이의 요구는 다 들어주면 안 돼. 애 버릇 없어져. 라는 생각을 하고 계셨나 봅니다. 그러니까 다섯 살 난 아이를 마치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처럼 그렇게 대접하셨습니다. 일어나, 걸을 수 있잖아. 일어나서 나와. 차 밖으로 나와. 그럼 엄마가 안아줄게. 이렇게 싸웠습니다. 아이의 울음은 더 찢어질 듯 커졌고 어머님은 더 이상 양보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남편이 아이를 안으려고 하자 아이가 한 말은 아빠 말고 엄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도 그 엄마는 동생을 남편에게 맡기지 않고 이 아이를 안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가 차에서 내려서 한 행동은 주먹을 쥐고 시멘트 바닥에 자기 주먹을 갈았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 절규에 가까운 소리로 피가 나는 주먹을 보면서 내가 안으라고 했잖아. 내가 안아달라고 했잖아. 이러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자, 엄마는 그때 놀래서 둘째를 남편에게 맡기고 이 아이를 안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아이에게 어떤, 어떤 관념이 심어졌을까요? 이 아이에게는 아, 우리 엄마가 나를 버렸구나, 이런 관념이 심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사소한 갈등이 앞으로 이 아이를 키워가면서 엄마와 끊임없이 부딪히고 이 아이는 끊임없이 엄마를 이기려고 들 거고 엄마는 끊임없이 이 아이를 이기려고 들 겁니다. 경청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엄마 안아줘. 아, 안아줘야 되는구나. 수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저희 사무실에 온 건 일곱 살 때입니다. 유치원에 다니면서 자꾸 울고 친구들과 문제를 일으키고 선생님들도 이 아이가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 같은 유치원 다니는 엄마들이 아우, 누구 엄마 애가 오늘 또 유치원 와서 문제 일으켰대. 좀 어떻게 해봐. 이런 얘기를 듣고 이 어머님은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왜 도대체 내 딸이 이럴까? 그래서 시작됐던 양육 코칭입니다. 물론 이 아이도 처음 마음숲에 와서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왜? 어른들을 믿지 않았으니까요. 일 년이 넘게 이어진 양육 코칭이었습니다. 여긴 아빠까지도 딸이 외동딸이었기 때문에 잘 길러보고 싶어서, 그리고 아이가 자꾸 우니까 내 아이가 웃었으면 좋겠으니까 그렇게 이어진 길고 긴 양육 코칭이었고 이것을 통해서 많은 부분들이 개선됐습니다. 아이는 초등학교 입학도 했고 학교 생활도 잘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 이 아이를 데리고 엄마가 아, 이 땅에서는 내 아이의 기질대로, 내 아이가 이 자유로운 영혼인데 이 기질대로 잘 교육받긴 어렵겠다는 판단을 하고 외국으로 나가셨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그리고 아이는 방학 때마다 들어와서 마음숲을 왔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이가 방학 때 들어와서 친구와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친구가 이 아이를 왕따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이 어린 아이를, 초등학교 삼 학년밖에 안 되는 아이를 친구 셋이서 쟤랑 놀지 마, 쟤 왕따시켜 이러면서 이 아이를 왕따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매번 올 때마다, 방학 때마다 아이는 엄마에게 매번 얘기했습니다. 엄마, 쟤가 애들이 나랑 노는 걸 못하게 해. 엄마, 나를 왕따시켜. 계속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엄마는 아이에게 뭐라고 얘기했냐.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었던 아이들이고 네가 잘해봐. 너 뭐 잘못한 거 없어? 그냥 놀자고 해봐. 엄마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사건이 터졌습니다. 실제로 아이 셋이 내 딸을 왕따시키는 걸 엄마가 뒤에서 목격하게 됩니다. 이때 깜짝 놀라서 엄마가 박사님 한번 뵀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제 사무실에 오셨습니다. 아이랑. 그래서 우리는 아이의 이야기를 들었고 엄마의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아이가 장서연 코치랑 한 시간 동안 이야기를 했는데 아이가 울면서 한 말, 저는 계속해서 얘기했어요. 누가 누가 저를 왕따 시킨다고. 엄마한테 계속 얘기했어요. 근데 엄마가 안 들었어요. 이 엄마는 결국 자기 딸이 삼 년 동안 왕따 당한다는 이야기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경청하고 듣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딸이 왕따 당하는 그 장면을 보고서야 딸의 말을 믿었습니다. 문제는 어디서 발생을 했느냐? 저한테 와서 하시는 고민. 박사님, 도대체 한국처럼 공부양이 많지도 않은데 얘하고 하루에 이십 분만 하면 이거 할 수 있는 숙제인데 숙제하자 그러면 애가 책상 앞에 엎드리고, 숙제하자 엄마가 도와줄게 그럼 식탁 앞에 엎드려서 일어나질 않아요. 도통 말을 듣질 않아요. 근데 신기하게 튜터 선생님들이 오시면 얘가 너무나 착실하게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그래요. 도대체 얘는 왜 내 말을 안 들을까요? 어떻게 하면 얘가 저하고 좀 공부가 될까요? 이런 고민을 얘기하셨습니다. 왜 얘가 엄마 말을 안 들을까요? 엄마는 얘 말을 한 번도 경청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아이는 굉장히 밝고 환하고 깔깔거리고 잘 웃던 아이였습니다. 근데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이 지나가고 있네요. 네, 아이의 얼굴에서 슬픔이 언뜻 언뜻 보이는 게 저희 눈에는 보입니다. 그리고 불행하게도 이 아이는 끊임없이 엄마와 투쟁하고 갈등하겠구나. 이 결정적 시기에 엄마가 날 믿어주지 않았어. 엄마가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이것 때문에 이 아이는 엇나가기 시작하겠구나. 이 아이가 십 대가 되면 엄마랑 말을 하고 싶지 않겠구나. 또 엄마가 아주 정중하게 부탁하는 그 친절한 말도 이 아이는 들으려고 하지 않겠구나. 왜? 삼 년 동안 엄마는 내 말을 들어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머님들께 또 질문 하나 드립니다. 나는 아이의 말을 제대로 들은 적이 있나? 나는 내 아이가 말을 할 때 바쁘다는 이유로, 설거지해야 된다는 이유로, 밥해야 된다는 이유로 흘려듣지는 않았는가? 내가 엄마, 나 지금 이런 것 때문에 힘들어. 엄마, 나 지금 생리통 때문에 도저히 학교를 갈 수 없어. 이런 말들을 핑계라고 생각하면서 흘려듣진 않았는가?
엄마, 나 학교에서 애들이 괴롭혀 이렇게 얘기할 때 대수롭게 흘려듣진 않았는가? 그래서 내 아이가 굉장히 심각한 학교 폭력을 당했는데도 대수롭게 들은 그 엄마에게 자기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학교 폭력을 당했는지 고백할 수 있는 기회조차 갖지 못하고 그렇게 폭력의 트라우마를 안고 학교에서 자퇴하게 되지는 않았는가? 여러분들은 진짜로 이제 내가 내 아이의 말을 잘 듣고 있는지, 내가 내 아이의 말을 흘려듣진 않았는지, 내 아이가 착한 아들이었을 때, 내 아이가 착한 딸이었을 때 그렇게 스치듯 나에게 하소연한 그 말을 너무나 조심스럽게 스치듯 엄마 눈치 보면서 했었던 그 말을 나는 대수롭지 않게 놓치진 않았는가. 그 지점을 찾아보십시오. 가장 잘못된 그 지점을 찾아야, 그래야 아이와의 관계를 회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라도 아이가 엄마 이거 싫어 할 때 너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자꾸 권하고 두 번 말하고 이거 하지 마십시오. 엄마 이제 그만해. 그럴 때 네, 그만하십시오. 그게 경청하는 부모가 첫 번째 해야 할 일입니다. 아이들의 말을 경청을 해줘야 아이들이 부모의 말을 경청하지 않겠습니까? 아이들의 말을 경청하는 부모가 있어야 아이들이 이 사회에 나가서 어른들의 말을 경청하지 않겠습니까? 시작은 부모여야 합니다. 아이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주십시오.